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laughs> 네, 오늘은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다육이들을 좀 데리고 왔어요. 제가 종류별로 다육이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다 예뻐요. 다육이 자체가 동그랗고 통통하고 색깔과 모양이 참 예쁘기 때문에 다 예뻐요. 기본 이상으로 다 예쁜데 그 중에서도 정말 얘는 예뻐 죽겠다 이런 <laughs> 다육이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따로 데리고 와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떻게 예뻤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저는 다육이를 굉장히 많이, 종류가 굉장히 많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요. 그래도 종류별로 가지고 있고 되게 비싼 다육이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렇지만 국민 다육이 위주로 종류별로 가지고 있는 것 같고, 같이 키우면서 이 아이는 정말 꾸준히 나에게 늘 행복을 많이 주었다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다육이들에 비해서 그냥 한 번 볼 거 두세 번 더 보는 다육이? <laughs> 그러니까 너무 제 눈에는 예쁘고, 물론 제 개인 취향일 수도 있어요. 저는 약간 제 취향이 모양이랑 그 다음에 색깔, 색깔이 예쁘고 질감이 어떤 거는 반질반질 윤기가 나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뽀송뽀송한 것도 있고 다양한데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조합이 잘 맞으면 예쁘다 이렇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봄인데요. <laughs> 아직 아닌가요? <laughs> 저는 금방 봄이 올 것 같아서 봄이 오면은 다육이 또 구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키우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홍옥, 오로라, 레드베리. 제가 너무 자주 보여드려가지고 <laughs> 이 아이들은 노숙을 아직도 시키고 있어요. 그래서 색이 아직 붉고 예쁜데 저는 더 붉어졌으면 좋겠는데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요. 휴면기고 그래서 봄 되면 정말 예뻐질 것 같아요. 레드베리도 그동안 물이 좀 들었는데 더 빨갛게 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홍옥과 오로라의 레드베리는 동글동글하고 또 색감도 붉고 그리고 반질반질 윤기가 나잖아요. 그래서 예쁜 것 같습니다. 제가 봄에 정말 예쁘게 키워가지고요. 보여드릴게요. 예쁜 다육입니다.
그 다음에 라울입니다. 라울. 네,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는데요. 라울 베란다에서 지내고 있어요. 올해는 많이 붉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베란다로 옮겨주면서 조금 색이 또 연두색으로 돌아왔는데, 그래도 이제 얘는 추위를 너무 많이 타니까 겨울을 잘 나야 되니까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따뜻하게 잘 보내고 있습니다. 이 라울은 수형이 참 예쁜 것 같아요. 수형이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퍼지면서 수형이 자구를 많이 생성하면서요. 예쁜 것 같네요. 자구를 잘 생성하면서 크니까 수형이 예쁘고 모양 자체도 예쁘고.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나요? 근데 라울은 좀 주의를 하셔야겠죠. 여름이랑 겨울에. 되게 더운 날씨 정말 힘들어하고 또 많이 추운 날씨에도 힘들어하고. 네, 라울은 춘지형에 가까운 동형입니다. 근데 라울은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워낙 유명해서요. 네. 그 다음에 까라솔인데요. 제 까라솔도 오랜만에 보여드리네요. 제 까라솔요. 원래 진짜 못생겼는데 재작년 여름에 샀었는데 얼굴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제 자구 많이 생성하고 제가 커팅해서 아래 심어주고 이렇게 번식시키는 상태인데, 그리고 또 가을 되면서 작년 가을에 또 자구를 많이 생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 색깔이 레몬색, 또 끝에는 핑크색, 네, 굉장히 예쁜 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 정말 예쁘거든요. 까라솔 예쁜 거 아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네, 혹시 갖고 있지 않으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네, 예쁘고 건강하고 잘 큽니다. 무난하고요. 그 다음에 베라 하긴스입니다. 제 베라 하긴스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저는 베라 하긴스, 그냥 베라 하긴스랑 베라 하긴스 금 이 두 종류를 갖고 있는데 같이 합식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 그냥 베라 하긴스는 물들면 정말 붉게 보라색, 핑크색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정말 예뻐요. 네, 베라 하긴스 금도 핑크색으로 물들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흰색이다 보니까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고, 그냥 베라 하긴스는 색깔이 그동안 많이 밝아졌네요. 원래 연두색이었는데 베라 하겐스, 제가 어쩌다 보니 자주 못 보여드렸네요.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베라 하겐스. <laughs> 하형이에요. 네, 추위 많이 타고요. 봄과 여름 되려고 할 때 굉장히 잘 큽니다. 저는 이 베라 하겐스를 보면요, 특히 이 금을 보면요, 마치 아기 천사와 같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이 흰색과 이런 귀여운 느낌이 아기 천사와 같이 귀엽고 깨끗하고 예쁘다 정말. 그래서 굉장히 제가 좋아하고 애지중지 아끼는 아가들입니다. 베라 하겐스 번식도 굉장히 잘해요. 이 작은 잎으로 막 번식을 하는데 너무 귀엽고, 베라 하겐스는 소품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 큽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커지긴 하는데요. 네, <laughs> 크게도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 조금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해요. 이 베라 하겐스는 얘도 습에 약해요. 그래서 토분에다가 심어줬는데, 원래는 다른 화분에 있었는데 여름에 습에 너무 약하길래 제가 토분에다 심어줬어요. 그랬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 맞는 날에도요, 비를 맞다가 물러지려고 이렇게 하여튼 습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베라 하겐스 키우실 생각이 있으시면요, 토분에다가 꼭 키워주세요. 이 아기 천사와 같은 귀엽고 예쁜 이 베라 하겐스 보면서 굉장히 저는 힐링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너무 귀엽고 예뻐가지고 아무튼 저에게 행복을 많이 주었답니다. 네. 그 다음에요, 애심과 을여심입니다. 네. <laughs> 제가 그동안 애심과 을여심 굉장히 자주 보여드렸었잖아요. 네. 그만큼 좋아서 그랬던 것 같고 굉장히 저에게 많은 행복을 주었네요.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네. 저는 특히 을여심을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같이 이렇게 심어놨는데 워낙 이게 작으니까 이거 하나밖에 없고, 을여심 같은 경우는 그래서 같이 심어놨는데 단점은 습에 둘 다 너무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름에 장마철 때 좀 주의를 해 주셔야 되고, 과습이 되면은 막 이파리 다 떨어지면서 막 이렇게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그때 빼고는 평소에는 귀엽고 예쁘고 아주 행복을 많이 준 아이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크면요, 좀 분리해서 키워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을려심이 더 습에 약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물 주고 이럴 때 물 주는 주기가 조금 틀려가지고, 또 얘는 습에 더 예민해가지고 애심이 목말라 할 때 물 준다면 을려심이 굉장히 힘들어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더 키우다가 분리를 해주려고 해요. 이 아이들도 습에 굉장히 약해서 반드시 토분에다가 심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것 같아요. 좀 키우기가요. 지금 물 습에 약해가지고. 그래서 <laughs> 어쨌든 주의하면서 잘 키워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는 파랑새입니다. 파랑새. 파랑새 예쁜 거는 유명하니까 다 알고 계시죠? 얘가 추위를 좀 많이 타고 화형이다 보니까요. 그래서 베란다에 뒀는데 좀 색깔이 많이 이제 붉은기가 많이 빠졌어요. 파랑새는 습에도 강하고 병충해에 좀 강한 다육이라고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파랑새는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건강하고 색깔 예쁘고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파랑새 없으신 분은 꼭 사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요. 집시입니다. 집시. 집시는 제가 애칭이 있어요. 핑크 공주. <laughs> 러블리한 분위기가 너무 색깔이 핑크하고 예뻐서요. 정말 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되나? 핑크색 장미 같아요. 그래서 핑크 공주라고 제가 늘 이렇게 불러주는데, 늘 이렇게 핑크한 예쁜 모습을 제게 보여주기 때문에 집시 보면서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을 많이 주어서 제가 굉장히 예뻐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입니다. 얘가 춘추형인 것 같은데 지금 겨울이라서 추워하면서 얼굴이 많이 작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틈틈이 잎으로 잎꽂이를 했는데 이 아이는 잎이 되게 많이 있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잎꽂이를 되게 많이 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아주 제가 애지중지 예뻐하는 아이입니다. 집시는 이렇게 잎이 통통하고 예쁘고 귀엽고 이렇습니다. 그리고 키우기도 무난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건강하고요. 예쁘면서 잘 커주기 때문에 참 기특하고 정말 집시 덕분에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집시가 없으신 분들은요, 다음에 봄에 집시 한번 꼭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예쁜 다육이에요.
그 다음으로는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 <laughs> 제가 아리엘 작년에 굉장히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좀 많이 컸네요. 그동안 작은 아이였는데 아리엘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니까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예쁘네요. <laughs> 그리고 물도 정말 잘 들고 그래서 정말 예뻤던 것 같아요. 지금도 예쁜데 지금은 색이 많이 밝아졌어요. 네. 겨울에는 제가 휴면기 때 색이 많이 밝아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가을에는 붉어져요, 굉장히. 그래서 너무 예쁜 다육입니다. 아리엘. 네. <laughs> 네, 레티지아 정말 잘 크는 국민 다육이잖아요. 저는 아기 때 이렇게 잎꽂이로 키웠는데요. 늦가을에 정말 붉은색을 보여주잖아요. 지금도 많이 붉은 편인데 그래서 이 색감 때문에 너무 예쁜 다육입니다. 정말 붉은색이 정말 황홀할 정도로 예쁜 다육입니다. 그리고 번식도 너무 잘하고요. 네, 잘 자라는 다육이. 그리고 그렇게 까다롭지 않고요. 대신에 좀 웃자람이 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노숙을 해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예쁘고, 네, 레티지아 보면서 힐링했던 것 같아요. 네, 색깔이 너무 예뻐서요. 그 다음에요, 황홀한 연꽃입니다. <laughs> 네, 황홀한 연꽃은 가을에는 굉장히 붉은색을 보여주고 또 지금은 또 굉장히 밝은 흰색과 같은 금과 같은 그런 색깔을 보여주네요. 지금 휴면기라 엽록소를 많이 빼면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황홀한 연꽃은 정말 카멜레온처럼 변화가 심하면서 매력 있는 그런 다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홀한 연꽃도 제가 색깔 보면서 굉장히 힐링했었던 것 같아요. 가을에 굉장히 정열적인 붉은색을 보여주고 또 겨울에는 이렇게 밝은 색깔을 보여주면서 우아한 느낌을 보여주네요. 황홀한 연꽃도 건강하고 무난한 다육이입니다. 네. 마지막으로요. 프리티입니다. 프리티. 제가 봄가을에 프리티 보면서 굉장히 힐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봄가을에 굉장히 붉으면서 예쁜 색을 보여주거든요. 지금은 얘가 추위를 좀 많이 타는 것 같아서 제가 베란다에다가 두었는데 그래서 약간 색이 좀 빠졌어요. 그렇지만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제 프리티는 정말 예뻤잖아요. 그래서 프리티를 잘 키우시면 정말 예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숙을 반드시 시켜야 예쁜 모습을 <laughs> 보실 수 있는 다육인 것 같습니다. 얘는 웃자람도 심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노숙하면서 예쁘게 키우면은 정말 예쁜 다육인데요. 웃자람이 심해가지고 <laughs> 예쁜 모습을 보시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또 색깔도 짙은 초록색으로 변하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노숙을 시켰을 경우 정말 예쁜 색이 된다는 거. 그리고 또 번식력이 좋아서요. 웬만해서는 잇꽂이가 100%고 웬만해서는 죽지 않습니다. 굉장히 생명력도 강하고, 그래서 초보분들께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다육이 중에 정말 예쁘고 예뻐 죽겠다는 특별한 다육이 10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제 취향이고 개인적인 선호도라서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렇게 많은 종류의 다육이를 가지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선에서 예쁜 아가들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올해 나눔을 많이 받았잖아요. 그래서 잇꽂이도 많고 그런데 그 아이들 좀 키워보면서요, 또 어떤 매력이 있는지, 어떻게 예쁜지 한번 제가 잘 키워보고 정말 예쁜 다육이다 생각이 되면 또 예쁜 다육이 추천 영상에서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기대하는 아가들이 많아요. 제가 갖고 싶었던 다육이들 많이 나눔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어떻게 예쁘게 클지. 네. <laughs> 잇꽂이들이 너무 잘 커가지고 요즘에 많이 또 커져가지고 막 또 폭풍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한번, 네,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육이 종류가 굉장히 많고, 그죠? 그리고 다들 매력이 틀려가지고 예쁜 이유 다 틀려요. 개성이 너무 다 틀려가지고. 근데 얘네들은 만약에 다육이가 혹시 죽었다, 잃어버렸다, 그래서 키우다가 없어졌다, 혹시 이런 가정하에 제가 다시 재구매할 의사가 있는 다육이? 네. 만약에 이제 다육이가 어떻게 없어지거나 죽었다면 다른 다육이를 사거나 새로운 다육이, 그죠? 살 수도 있는데 요 아이들은 제가 재구매를 할 것 같습니다. 재구매하지 않는다면 나눔이라도 어떻게 받아서 제가 다시 키우고 싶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네, 그래서 영원히 저랑 같이 함께 하고 싶은, 네, 예쁜 다육이인 것 같고요. 2020년이 되고 난 뒤로 이제 두 번째 주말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1월 1일 날 새해를 맞이하면서 마음에 가졌던 각오와 계획들을 이렇게 적어 놓으면서 <laughs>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메모를 해 두었는데요. 약간 시간이 갈수록 그때 그 마음가짐이 좀 느슨해지는 것 같은 <laughs> 아직 2주밖에 안 됐는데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아, 내가 새해에 어떻게 계획을 했었지, 어떤 마음이었지 하고 다시 메모를 이렇게 뒤져봤는데요.
보니까 그때 마음 먹었던 각오들이 다시 새롭게 <laughs> 상기가 되면서 마음을 다시 다잡는 <laughs> 시간을 가졌는데요. 대략 제 각오를 나눠드리자면요. 나는 현재까지 잘 해왔고 지금이 최고로 좋은 상태이고 앞으로는 더 잘 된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그래서 성공할 수밖에 없다, 이런 스스로의 다짐들을 적어놨었는데요. 지금 혹시 힘들고 좌절되는 순간이더라도 이 과정을 통해서 앞으로 더 잘 될 거, 두세 배로 더 잘 될 거다, 이 과정이 있음으로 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항상 긍정적으로 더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평안하면서 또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